새벽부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전국 대부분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. 수도권에 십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쌓인 곳도 있고 낮 동안에 눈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과 경기, 인천을 비롯해서 일부 지역에서는 대설주의보가 해제된 상황입니다. 이승지 기자가 전하겠습니다.
새벽 사이 수도권 강원 지역에 시간당 최고 삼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리면서 대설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아침 열 시 경기도 파주엔 십 점 칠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렸고 연천 팔 점 구 센티미터, 동두천 팔 점 팔 센티미터 등의 적설량을 기록했습니다. 또 서울에도 오 점 삼 센티미터, 인천엔 오 점 이 센티미터, 의정부엔 사 점 칠 센티미터의 눈이 쌓였습니다. 오전 열한 시 기준으로 서울은 은평구 등 서부권을 제외한 전 지역, 경기도는 고양, 부천, 김포를 제외한 열일곱 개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. 강원도는 평창과 횡성, 춘천 등 내륙 여덟 개 시군과 중북부 산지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내일 오전까지 수도권의 예상 적설량은 서울 삼에서 팔 센티미터, 경기 북부, 남동부가 삼에서 십 센티미터 등입니다. 행정안전부는 오전 여덟 시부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단계를 가동하고 대설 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주의로 상향했습니다. 서울시도 인력 오천여 명과 장비 천여 대를 제설 작업에 투입했습니다. 또 어젯밤 열 시부터 제설 일 단계 비상근무에 돌입하고 서울 전 지역에 제설제를 뿌리는 등 제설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는 많은 눈으로 도로 결빙이 우려된다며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운전 시 서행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기상청은 밤 아홉 시를 전후로 눈이 대부분 그치고 일부 지역은 내일 오전까지 눈발이 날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번 눈은 습하고 무거운 습설인 만큼 눈무게로 인한 붕괴 사고 등 시설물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MBC 뉴스 이승지입니다.